몰라서 못 받은 돈, 장비값보다 많다. 지금 포톤플렉스를 도입해야 하는 이유. 국가지원금, 세금 환급, 전기료 절감, 실투자금 영원 도전. 장비값 삼천만 원이 이천오백만 원 이하로 다운. 열네 가지 환급제도. 세무사, 노무사 연계. 실제 환급까지 전부 지원. 이십 초에서 일 분이면 완전 경화. 전기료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절감. 하루 작업량 상승, 재작업 쉬움, 수익성 극대화. 지금 도입하면 최대 칠십 퍼센트 선착순으로 지원. 사대 보험, 세금, 전기료까지 환급 가능. 신규 채용 시 고용장려금 월 최대 팔십만 원. 최대 일 년치 지급. 부가가치세, 법인세, 설비 투자 환급까지 모두 포함. 단순한 도입이 아니다. 소비자 만족, 공업사 수익, 정부 환급금까지 모두 잡는 전환의 타이밍. 미래를 위한 필수적인 선택. 지금 상담만 받아도 귀사 맞춤 환급 진단과 절감 시뮬레이션을 완전 무료 제공. 알았으면 이미 돌려받았어야 할 돈. 그 돈으로 장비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상담하세요. 공삼일 팔구팔 칠칠사구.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입니다.